안녕하세요, 요구르트. 소통해요, 여러분. 잉? 사칭? 님이야말로 뻔뻔하죠. 당연히 실시간 키고 있는 저죠. 좋아요. 유월 구일. 외동이에요. 사칭인 거죠. 차단 먹고 꺼지라우. 자, 여러분, 이 액기 경매합니다. 이 액기는 다이아몬드가 들어가서 좀 비싸요. 한 천억 정도? 네, 부자님 천오백억. 내가 최고 부자님 오천억. 이거 더도 올라가도 여러분 이득이에요. 세계 일 위 부자님 구천억. 더 없나요? 그럼 끝낼게요. 당연히 아, 아니죠. <laughs> 그럼 도담이쁨 톡티로 계좌 남겨주세요. 난 근데 너무 심심해요. 그럼 김에 반말을 받아도 될까요? 반말하실 분 대세 나이 성별 써주세요. 하울님 프린세스님 받을게요. 전 열세 살이요. 님들 이건 더럽잖아요. 아, 그게 조금만 받으려고요. 그래요. 똥콩님 유치해서 죄송합니다. 네? 전 그래서 사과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똥콩님은 저한테 막말하신 거 사과해야죠. 아, 닉차해서 죄송합니다. 아니요, 차단이랑 공지해드릴게요, 그럼. 응, 고마워. 안녕. 전 그럼 똥콩님 공지하러 갈게요. 안녕.